자, 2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px 마이너스 4p는 0에 두 근의 차이가 4일 때 p를 구하라 이렇게 돼 있죠. 자, 이 문제도 여러분에게 몇 가지 풀이 방법을 소개할게요. 일단 첫째로 대부분의 학생들이 푸는 방법으로 먼저 접근해 봅시다. 자, 두 근이 나왔으니까 두 근의 차이가 4니까 알파와 알파 더하기 4라고 놓고 여러분들이 많이 풀죠. 그랬을 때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자, 두 근을 더한 것은 2알파 더하기 4. 두 근을 더한 것은 자, 마이너스 a분의 b에서 마이너스 p가 되고요. 자, 두 근을 곱한 것은 알파 제곱 더하기 4알파, 이것은 a분의 c 해서 마이너스 4p 이렇게 해서 연립해서 풀었죠. 자, 그러면 미지수가 알파하고 p 두 개고 식이 두 개니까 연립해서 풀면 되는 거죠. 자, 같이 해봅시다. 여기서 p는 뭐가 돼요? p는 마이너스 2알파 마이너스 4니까 여기다가 대입해 봅시다. 알파 제곱 4알파는 여기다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배를 해주면 8알파 플러스 16이 되니까 알파 제곱 마이너스 4알파 마이너스 16은 0 이렇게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풀었고 여기서 이제 근의 공식으로 풀어봅시다. 짝수 공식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뿔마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하니까 2 뿔마 2 루트 5가 됐어요. 자, 알파가. 자, 이런 상태에서 구하고자 하는 것은 p니까 여기 알파 자리에 이렇게 알파 자리에 대입한다면 결과적으로 p라는 것은 마이너스 2배의 2 뿔마 2 루트 5 플러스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죠? 자, 전개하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플러스 4 루트 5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8, 결과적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해서 답이 p값이 두 개가 나오는 것이죠. 자, 다소 이것을 이렇게 두 근으로 놓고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푼 다음에 연립방정식으로 푸니까 다소 식이 길어졌어요. 자, 그러면 두 번째 방법을 소개할게요. 두 번째 방법. 이것은 첫 번째 방법. 그러면 두 근의 차이가 라는 얘기는 바로 뭐다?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절대값이라는 것이 바로 두 근의 차이라는 것이죠. 그것이 4이다 라고 바로 다이렉트로 들어가요.
자, 그러면 자, 이거의 공식은 자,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절대값의 공식은 a 절대값분의 루트 d. 자, 이 공식을 하나만 외워둔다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시간을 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a 절대값은 1이니까 분모는 필요 없고 루트, 자, 루트 d 하니까 b제곱 마이너스 4ac 16p 이것이 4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d는 짝수 공식 b-제곱 마이너스 h가 아니라 자, 이것은 오롯이 b제곱 마이너스 4ac라는 거 잊으면 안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양변을 제곱해주면은 바로 16p, 자, 이것이 16이니까 16이 되겠지? 그럼 좌변으로 넘어오면 이렇게 되고요. 요거를 바로 근의 공식에 바로 넣으면 바로 이 답이 나올 거예요. 짝수 공식 씁시다. 짝수 공식 그러면은 a분의 자, 마이너스 b 다시 뿔마 루트 b 다시 8, 8에 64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하니까 마이너스 8 뿔마 이것이 어때요? 80이니까 4 루트 5 이렇게 함으로써 바로 답이 여기다가 공식에다가 대입만 딱 하니까 이렇게 바로 그냥 두 줄 정도 쓰니까 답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 자, 두 근의 차이라는 걸 보는 순간 앞으로 고3 때까지 이것은 때때로 언제 어느 때이든지 굉장히 많이 등장할 것인데 언제 이렇게 해결하면서 고등학교 문제 그 이상의 문제를 해결하겠습니까? 그것은 이미 시간상에서 지금 시작하는 거다. 그러면은 우리는 이 방법을 택해서 이렇게 중3 때부터 익숙해져 가야지 된다. 그럼 이렇게 풀어도 답은 나오지 않나요? 라고 말을 할 수 있겠지만 답은 나오지만 이런 방법으로 푸는 거구나 라고 연습을 한 후에 아, 이런 방법이 있는 것인지 이해가 된 학생이라면 그 다음에 바로 공식으로 바로 해서 답을 시간을 1분 이상씩 줄여가는 것이 곧 실력이다. 그것을 여러분이 잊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두 근의 차이다 그랬으면은 바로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절대값이구나. 그래서 그것은 A의 절대값분의 루트 D. 이 A라는 것은 계수 A, B, C에서 요 A를 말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자, 요 방법으로 여러분이 공식을 한번 20번 써본 다음에 요 문제도 요 방법으로 한 5번 정도 푼다면 나중에 꼭 기억이 나서 어느 정도 실력에서 올라서 있는 학생이 될 거라고 믿어요. 꼭 요 방법으로 여러분이 성장하셔야 돼요. 알았죠?